다음 최강기업을 찾아간 곳. 안으로 들어가니 오호, 아무래도 헤어샵 같은데요. 특별한 손님이 방문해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이분들의 정체 궁금하시죠?
New World! 안녕하세요, 뉴이입니다.
뉴이는 한국, 일본, 필리핀, 호주, 인도네시아, 독일, 싱가포르 등 6개국 7명의 멤버로 이루어진 다국적 걸그룹입니다.
저희가 엄청 중요한 해외 스케줄을 앞두고 있는데 또 멤버들의 헤어 컬러를 체인지하고자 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여기서 염색하면 머리가 상하지 않는다고 들어서 왔습니다.
엄청 많이 기대돼요.
자, 이제 머리할 준비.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해야 하는 아이돌 특성상 잦은 염색과 펌으로 모발이 상하는 일이 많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최강기업의 염모제는 모발 손상 걱정이 없답니다. 일반 염모제와 어떤 점이 다르기에 손상이 없는 걸까요?
일반적인 염모제의 pH는 9.5, 9.5 상태에서 강제적으로 큐티클층을 열어서 색소를 집어넣기 때문에 모발이 손상이 되고요. pH 6.5 상태에서 큐티클층을 열지 않고 염색을 할 수 있다는 기술 때문에 머리가 더 좋아집니다.
보통 염모제는 pH 9.5로 강알칼리성에 속하지만 최강기업 염모제는 약산성을 띠고 있는데요. 얼마나 차이가 날지 실험을 해봤습니다. 기존 염모제와 최강기업 염모제를 백모에 바르고 약 3분간 방치한 뒤 헹구고 말려줬습니다. 나란히 비교해보니 기존 염모제는 염색 후 결이 많이 상해 있는 모습. 반면 최강기업 염모제는 윤기가 나는데요. 육안으로도 보이는 확연한 차이. 때문에 기존엔 불가했던 염색과 펌의 동시 시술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염색과 펌은 두 가지 더 성분이 알칼리로 되어 있어서 두 가지를 같이 진행하게 되면 두피와 모발에 데미지가 크기 때문에 미용인들은 그리고 고객님들도 잘 선택하지 않는 부분이고, 저희 최강기업의 염모제랑 펌은 약산성이라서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진행을 해도 전혀 데미지가 오지 않습니다.
염색과 펌 시술 전 심한 손상이 있었던 모발. 하지만 염색과 펌을 함께 진행한 후 오히려 머릿결에 힘이 생기고 윤기가 살아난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엔 뉴이의 변신 결과를 볼 차례인데요. 다들 마음에 드는지 셀카 삼매경에 빠졌네요.
우아한 스타일부터 시크한 느낌까지 스타일 변신 제대로 성공한 것 같지요? 특히 손상이 심한 탈색을 했음에도 모발이 건강해 보이는데요.
원래도 탈색모여서 머릿결이 많이 상해 있는 상태였는데 지금 이 염색제로 염색하면서 더 머릿결이 좀 단단해지고 좋아진 기분이에요.
과연 그 원리는 무엇일까요? 최강기업의 연구실을 찾아가 봤는데요. 한창 실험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염색을 위해서는 pH 9.5 이상의 강한 성분이 필수였는데요. 최강기업은 어떻게 pH 6.5 이하의 약산성에서 염색이 가능하도록 한 걸까요?
일반적으로 pH가 9.5 이상이어야지만 그 모발의 큐티클층이 열립니다. 그래서 강제로 염색약을 침투시키는 거죠. 반면에 저희 염모제는 나노 입자를 개발해서 큐티클층을 열지 않고도 염색약이 침투되도록 한 겁니다.
큐티클층을 열면 염색약은 침투되지만 다시 닫히지 않아 손상이 지속되는데요. 반면 최강기업 염색약은 큐티클층을 열지 않은 상태에서 나노 입자가 침투해 머릿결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네, 항상 건강해지고 예뻐지려고 헤어살롱을 찾는데 펌과 염색이라는 시술을 하려면 pH를 건드려야만 되기 때문에 건강한 머리도 손상을 주면서 고객들을 만족시킨다는 게 너무 힘들어서 건강하게 아름다움을 추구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 때문에 시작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pH 1, 2제를 교반했을 때 pH 9.5의 화학 반응들이 암모니아 가스가 나오고 독성이 나오는 것들을 우리 미용인들이 오롯이 몸으로 마시면서 이 일들을 건강을 해치면서 미용을 하고 있었던 것들 때문에도 건강하게 미용을 하고 싶고 건강하게 미용을 할 수 있는 것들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 매진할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손상이 없는 최강기업의 약산성 염모제 기술은 미용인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라고 하는데요.
pH 6.5라는 산성으로 염색이 된다고 그래서 제가 그렇지 않아도 이 머리를 직접 해봤거든요.
믿기지 않아 직접 시술까지 진행해봤다는데요.
저희 고객들한테 대대적으로 이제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일단 제 머리도 이렇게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니까 아, 이게 K-뷰티의 큰 성공이다.
최근 K-뷰티가 전 세계에 주목을 받는 만큼 국내는 물론 해외 진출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데요. 업계 동향에 맞추어 대량 생산과 홍보에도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네, 7월부터 전국적으로 돌며 원장님을 초청하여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고, 걸그룹 유이와 유명 연예인들이 시술을 경험하게 해서 그 경험으로 바탕으로 전국적으로 알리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염모제를 만드는 회사를 넘어 전 세계 미용업계의 새로운 기준이 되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K-뷰티의 대표 주자로 활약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상 없이 아름다움을 완성하는 기술. 색다른 아이디어로 새로운 길을 걸어갈 최강 기업을 응원하겠습니다.